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출시된 캐로스 하이라이트 키높이 1구 선풍기형 전기히터 가져와 봤음. 전기식이라 편리하게 스탠드형으로 설치할 수 있는데 소비 전력은 900W로 효율적임. 게다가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원하는 시간에 맞춰 끄고 켤 수 있어 완전 개이득. 집안에서 따뜻하게 보낼 준비가 다 됐지 뭐야. 디자인도 깔끔해서 거실 한켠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good good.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포첸 2단 쿼츠 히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도 아담해서 어디든 두기 좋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완전 실용적임. 석연관 발열체라 따뜻함이 오래가고 전기식이라 깔끔하게 사용 가능함. 리모컨은 없지만 조작은 간단해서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겨울철 필수템으로 이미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윈드피아 매직 미니 접이식 2단 전기 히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가 23 곱하기 16 곱하기 32cm로 작아서 공간 차지 걱정 없고 석연관 발열체라 따뜻함이 금방 퍼지네. 온도 조절도 가능해서 상황에 맞춰 조절하기 완전 편함. 리모컨은 없어서 아쉽지만 전기식이라 연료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 짱 유용함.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 좋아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딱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